부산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를 강서구는 교통, 산업, 주거, 교육 모든 분야에서 높은 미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떤 주요 개발 계획이 있는지 부쇼티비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강서구에 새롭게 생겨날 에코델타시티는 단순한 신도시가 아닙니다. 도심 속 자연과 첨단 기술이 결합한 미래형 스마트시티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부산 최초의 수변 중심 스마트시티인 에코델타시티는 최첨단 기술이 접목된 주거 환경과 친환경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형강천과 맥도강을 따라 조성된 광활한 수변 공간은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부산 에코델타 스마트 빌리지가 조성되며 실증단지에서 미래 주거 기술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투자의 첫걸음.
강서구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교통입니다. 신규 철도망과 도로망 확장으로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될 예정입니다. 부전에서 마산을 연결하는 복선전철이 개통되며 하단에서 녹산까지 이어지는 도시철도가 이천이십구 년 개통될 예정입니다. 강서선 트램은 이천이십육 년 일 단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명지주거단지에서 에코델타시티까지 연결됩니다. 엄궁대교가 개통되면 서부산권과 강서구를 더욱 빠르게 연결하게 됩니다. 강서구는 부산의 새로운 경제 중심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스물두 개의 산업단지가 운영 중이며 바이오 헬스케어와 같은 첨단 산업 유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이천이십구 년 개항하면 강서구는 국제물류 거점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명지국제신도시 이 단계 개발이 진행되면서 첨단 오피스 및 상업 업무 지구가 새롭게 조성되고 있습니다. 강서구는 교육과 생활 인프라까지 완벽하게 갖춘 지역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영국 왕립 로얄 러셀 스쿨이 이천이십육 년 개교 예정이며 글로벌 수준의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국내 최대 규모 쇼핑몰인 현대 프리미엄 아울렛이 입점할 예정이며 다양한 상업시설이 조성되어 더욱 편리한 생활 환경이 기대됩니다.
부쇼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 참여하여 함께 인사이트를 나눠보세요.
지금까지 부산 강서구의 개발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부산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지역, 그리고 십 년 후에도 가치가 빛날 곳 바로 강서구입니다. 부쇼티비였습니다.